태교하는 법. 태교는 태아가 태어나기 전에 임신 중에 음악, 말, 그리고 다른 외부 자극을 통해 발달을 촉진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태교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많은 부모들이 태아의 발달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태교를 하는 법에는 태아에게 자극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음악 감상, 책 읽기, 걷기와 같은 활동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태아와의 소통도 중요한데 부모가 태아에게 말을 하거나 누르는 것 또한 태아의 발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태교는 성기란 변화를 원천적으로 피할 수는 없지만 부모의 노력이 태아의 발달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태아의 발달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은 확실하지만 태교를 위한 특별한 규칙은 없습니다. 각 부모와 태아는 서로에게 다르기 때문에 태아가 어떤 자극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태아의 안전을 위해서도 자극이 과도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부모는 태아와의 소통을 통해 어떤 자극이 즐거운지를 발견할 수 있고 이를 통해 태아의 발달을 도울 수 있습니다. 태아와 함께하는 태교는 결국 부모와 아이 사이의 소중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부모는 마음을 열고 즐겁게 태아와 소통하며 태아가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야 합니다. 태아가 안전하고 편안한 상태에서 부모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부모의 목소리와 손길을 받는 것이 태아의 발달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태아에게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제공해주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모여 태아의 안정적이고 건강한 발달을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태아는 태어나기 전부터 부모와의 소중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도록 태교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소중한 생명을 품고 있는 만큼 부모는 태아와의 근접한 소통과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여 태아의 건강한 발달을 돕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